오늘 아침 해가 번쩍 떠오르자마자 저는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 부처님, 오늘도 행복 시작합니다. 큰 스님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동자야, 왜 이렇게 신이 났느냐?
저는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늘도 밥 먹을 수 있고, 숨 쉴 수 있고, 또 웃을 수 있잖아요. 이 정도면 완전 대박 하루 아닙니까? 스님은 눈을 가늘게 뜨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동자야, 너는 벌써 깨달음의 문턱에 와 있구나. 행복이란 특별한 일이 생겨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웃는 순간 찾아오는 것이니라.
그 말을 들은 저는 신나서 절 마당을 쓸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빗자루가 춤을 추네 내 마음도 춤을 추네. 그 모습을 본 할머니 신도님이 웃으시며 말했습니다. 동자야, 나도 나이 있고 춤 좀 춰도 되겠니? 저는 손뼉을 치며 외쳤습니다. 그럼요. 마음만 젊으면 나이는 숫자입니다. 지금부터는 청춘 이막 출발입니다. 부처님 말씀에 이렇습니다. 마음이 머무는 곳이 곧 도량이며 기쁨이 피어나는 곳이 곧 극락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음 한번 활짝 웃어보는 것으로 극락문을 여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이렇게 선언합니다. 나는 걱정보다 웃음을 선택합니다. 나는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익혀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웃음으로 시작되었다면 이미 부처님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껏 웃으십시오. 웃는 얼굴에 행복은 절로 따라옵니다.